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함께 하시면 언제나 할렐루야가 넘쳐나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리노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멘. 이게 언제적 얘기입니까?
이천 년 전.
과거 일입니까? 앞으로 먼 미래 얘기입니까?
현재 얘기.
예, 저는 지금, 지금 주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신 것 같은데,
아멘.
아멘.
제가 오늘 아침에 어, 세수도 못하고 밥도 못 먹고 예, 뛰쳐나올 일이 있었어요. 이렇게 급히 나왔는데 어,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맨날 만나고 얼굴도 굉장히 이쁘고 어, 굉장히 착한 분인데 그분이 왜 그렇게 살아요? 어? 그냥 편안하게 어? 자유롭게 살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무리 어여쁜 공주님이라도 어, 사람 살려달라고 비명소리가 들리면 그냥 말지 않을 거려. 예, 저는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간 것입니다.
아멘.
음.
음. 그런데 가보니까 그분은 하나도 안 바빠요. 어, 제가 여기를 나오려면은 그쪽에서 열한 시에는 출발해야 되는데, 어, 이분은, 어, 열한 시에 일을 시작하자는 거예요. 열 시까지 나오라고 해놓고서나. 그러고 가서, 어, 교회 방에 가서 밥을 먹고, 뭐, 씻고, 어, 안 씻으면 뭐, 뭐, 뭐 한다나? 어, 얼굴이 뭐, 하여튼, 볼 수 없게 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제가 참 한가한 소리도 한다. 그리고 또 차를 마시재요. 어, 저 그렇게 살지 못하거든요. 왜 그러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음성이 들려오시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밥 먹다가 하나님 나 밥 먹고 이따 갈게요. 그럽니까?
아니죠.
어, 그날에는 밭에서 일하다가도 지붕 위에 있다가도 애 낳다가도 시집 장가 가다가도 예, 도적같이 일어나가지고 예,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결정해야 되는 순간이거든요.
아멘.
아멘.
그때가 언제냐 그러면 우리는 전혀 긴장감이 없고 전혀 현실성을 무시한 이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 참 딱하죠. 그런데 제가 요즘 여기 세 번째 나오면서 <laughs> 계속 나올 때마다 세 번째까지 오늘도 그 얘기를 했는데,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렇게 나와요. 어, 다 이 물동이를 빨리 지고 가서 사람들 눈에서 사라져야 자기가 창피한 여자이기 때문에 안 그런데, 어, 이런 예수님을 만나고다 보니까 음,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만나냐면 가장 간절하게 기다리던 그 사람한테 오는
할렐루야.
아멘.
거거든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그렇게 이 팍팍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예, 날마다 그런 순간을 계속 이어가다 보니까 어, 딱 예수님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바로 이분이 어, 그러니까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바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예.
아멘.
진리를 보면 어, 누구라도 다 알아요. 대단하게 배워야 알고 어? 훌륭해야 알고 내가 높은 사람이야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은 전혀 모를지라도 팍팍하게 가난한 자가 돼서 애통하는 자가 돼서 살아가는, 하루도 진짜로 숨 제대로 못 쉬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은 어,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알게 됩니다. 문 두드리는 소리 들리면 바로 문을 열게 돼요.
할렐루야.
그러면 예수님께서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어, 나와 더불어 먹고 어, 주님께서 같이 먹는다는 것입니다. 어, 이번에 어저께도 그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뭐냐면 어떤 미국의 아주 대단하게 훌륭한 분인데 그분하고 한 시간 미팅을 하려고 그러면 한 시간에 일억이에요. 일억. 어, 그 얘기 오늘 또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사람은 깨면 안 돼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어, 그런데 우리는 긴장을 안 하고 어, 느긋하게 기다리다 보니까 기다리는지 마는지도 모르죠.
그러다 보니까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못 만나는 사람이 너무도 많더라. 예, 우리가 사람을 보면요, 어, 바로 우리는 제가 오늘 사람 소리를 듣고 비명 소리를 듣고 달려나갔는데 왜 그러냐 그러면 저거는 어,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거다. 어, 주님이 부르시는데 내가 한시도 지체할 수 있어요? 내가 세수하고 이빨 닦고 뭐 밥 먹고 이러고 나오면 어, 그건 예수님 만나는 게 아니죠. 어, 왕이 온다고 그래보세요. 저 윤석열 대통령이 온다고 그래보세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설명이 필요가 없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진짜로 하나님을 만나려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할 때에 그게 주님의 얼굴이다. 왜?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것을 깨닫는 사람은 어, 내 앞에서 소리치는 사람, 내 앞에서 함께하는 사람이 바로 주님의 얼굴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우치게 됩니다. 이걸 깨우치지 못하면 이 세상에는 다 불필요한 사람들, 나에게 이익이 없는 해로운 사람들, 왜 이렇게 사람이 많어? 전쟁이라도 일어나서 진짜 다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막 내뱉는 사람도 있거든요. 예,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 아니 사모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오늘 또 만날 줄 믿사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